안녕하십니까, 유신TV 김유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 조회 시작하겠습니다. 핀마이크 안 가져오니까 되게 불편하네요. 일로 일로. <laughs> 뭐 이렇게 딱 할까? 예. 자, 오늘은 여러분들께 스폰서 하트 뿅뿅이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트워크 마케터들이 이제 가장 많이 겪는 문제가 스폰서와 파트너의 관계죠. 관계에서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. 저도 마찬가지예요, 그건요. 그러니까 인간들이 <laughs> 하는 네트워크 마케팅이다 보니까 당연히 문제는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, 그래서 사실 불법 네트워크 마케팅, 특히 불법 다단계들 있잖아요. 뭐 코인이라든지 이게 돈만 투자하면은 인간들 볼 일 없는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인간관계에서 지쳐가지고 나가 떨어진 케이스도 꽤 많아요. 그만큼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인간끼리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인간 간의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발생한다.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로봇이 대체 못한다고 하잖아요. 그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절대 못해요. 이 감정을 이해 못하고 서로 풀 수도 없고. 그렇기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평생 할 수 있는 사업이다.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서 아시고 한번 사업을 진행해 보시면 어떨까, 위안을 받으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제가 스폰서 하트 뿅뿅이라는 얘기를 좀 드리겠는데요. 저도 파트너이자 스폰서이죠. 모두 다 그럴 거예요. 제일 꼭대기에는 1번 사업자가 아닌 다음에 모든 사람의 스폰서와 모든 사람의 파트너가 될 겁니다. 근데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오늘은 스폰서에 대한 예의를 한번 생각해 보죠. 여러분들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요. 여러분들이 스폰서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우리가 가정을 해볼게요. 지금 한 명의 파트너가 없으셔도 내가 스폰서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 근데 내 파트너가 있어요. 내 파트너인데 인사도 제대로 안 해. 서로 막 이렇게 스폰서님 잘 계셨어요? 이렇게 뭐라고 그러지? 얘기도 안 해. 뭘 얘기해도 시무룩하고 뾰루뚱해. 그 다음에 뭘 해도 시스템에도 잘 안 나오셔. 이러면 여러분들께서 감정이 어떠신가요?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. 사람이 사람이잖아요. 사람이 스폰서라고 해서 신이 아니란 말입니다. 스폰서도 일개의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보다 더 못할 수 있는 사람이죠. 그쵸? 근데 그런 분들이 사업을 먼저 시작하셨고 또는 사업을 먼저 전달해 주신 사업자, 굉장히 고마운 사업자인데 이분들이 인간이라는 거죠. 많은 분들이 그분들은 모든 걸 다 참아야 된다, 모든 걸 뭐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스폰서의 입장으로 돌아가 보면 그렇게 못하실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에요. 밥값 같은 경우도 대표적인 케이스인데, 밥값 같은 경우를 갖다가 스폰서가 그냥 부담하는 걸 아주 당연시 여긴다?
여러분들도 언젠간 스폰서가 됩니다. 그때 똑같은 일이 발생한다면은 여러분들 경제 사정은 점점 나빠질 거예요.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뭐예요? 시간, 그 뭐지, 길에다가 내가 번 돈 뿌리고 다니고, 그 다음에 먹는 거, 입는 걸로 사람들 먹이고 입히는 걸로 돈 다 나가는 사업이다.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. 이런 것들도 역시 스폰서들이 똑같이 겪는 문제예요. 근데 내가 스폰서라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문화를 한번 잡아가 보시자는 거죠. 내가 내 스폰서한테 어떻게 사랑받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 그걸 갖다가 똑같이 여러분들의 파트너들이 따라한다는 겁니다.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인과응보의 저주, 복제의 저주라고 얘기하는데, 내가 한 것 그대로 내 파트너들이 똑같이 복제하는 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입니다. 그래서 스폰서 욕하고 다니면 안 돼요. 여러분들 뒤에서 다 욕하고 다녀요. 그러면요. 스폰서에 대해서는 좋은 말만 해야 돼요. 만약에 그분이 사람이니까 문제 일으킬 수도 있죠. 그럴 때는 아유 그러실 수도 있는 거다 라면서 파트너들 한 분 한 분 좀 설득해 주시는 것도 또 여러분의 몫입니다. 돈을 낼 때도 마찬가지예요. 식당에서 밥을 먹었는데 그때 스폰서가 돈을 내려고 할 때도 여러분들께서 돈을 거두세요. 우리 더치페이 하자 라고 딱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해요. 이 스폰서가 돈 걷자고 하면 되게 상황이 우스워져 버려요. 근데 여러분들께서 나서서 하시면요, 스폰서 입장에서 굉장히 고맙겠죠. 그리고 더치페이 문화가 정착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건요, 스폰서가 고마워하는 파트너들이 있어요. 뭘 딱 요청했을 때 뭐냐면은 이 래그상에 있잖아요. 뭐 아래에서 예를 들어서 뭐 회원가입을 잘 못 하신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못 하실 때 자발적으로 해주시는 분들 있잖아요. 나서셔서 하시는 분들. 그런 분들 당연히 이뻐 보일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후원이라도 한 명, 아니 뭐지? 시간이라도 더 내려고 노력하고 하잖아요. 근데 뒤에 가지고 뭐 나 우리 줄은 안 내려줘, 뭐 우리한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, 이런 거 귀로 다 들어오거든요. 그럼 그 사람들한테 정이 탁 떨어져요. 그러면은 우선순위에서 배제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그리고 사람이 24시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. 이게 스폰서들이 똑같이 겪는 뭐라고 그러지? 애로사항이라고 할까요? 그렇단 말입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? 제일 중요한 게 내가 대우받고 싶은 만큼 스폰서를 대우하세요. 그리고 스폰서가 여러분들을 사랑하면은 여러분들 사업이 되게 잘 돼요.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우선순위가 됩니다. 사업 잘하시는 거 별거 없어요. 스폰서한테 잘하시면 돼요. 이게 진짜 중요해요. 파트너들이 그걸 보고 따라하고요. 그 다음 파트너들이 왜 우리 스폰서는 왜 우리 스폰서 왜 위에 있는 스폰서 저렇게 잘할까? 근데 이런 말로 얘기할 게 없어요. 왜냐하면 본인들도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가 우리 스폰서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업이 잘 되는구나, 이런 것들을 보여주실 수 있으면 여러분들 사업은 잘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하트 뿅뿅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미워도요, 하트 뿅뿅 하세요. 예. 뭐 자존심 세우지 마시고, 자존심은요, 내가 돈을 못 벌어서 다른 사람보다 돈을 못 벌고 다른 사람보다 직급을 못 가서 자존심을 세우는 건 있지만 내가 사업이 잘 될 건데 이런 인간적인 관계에서 자존심 세우는 거 그닥 고수의 역할은 아닙니다. 여러분들 하수가 되시면 안 되잖아요. 고수가 되셔야 되고 로얄 크라운까지 가실 분들이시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하나하나씩 수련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손 내밀고 줄 거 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스폰서한테 잘 하시면 정말 좋은 일만 벌어질 겁니다. 알겠죠? 지난 시간은 제가 파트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었죠. 파트너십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이번 시간에는 스폰서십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렸습니다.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 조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 미팅하시면요, 스폰서한테 하트 뿅뿅 이런 거 날려주세요. 아시겠죠? 조금 오글오글 거리더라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원포인트 레슨 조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